구십다섯. 불편한 게 뭐가 있을까? 몸에서 불편한 거? 몸에서 불편한 건 불편하지 않았는데 딱 좋아하는 것만 잘 먹으면 건강하지 뭐. 좋아하지 않은 건 어디 가서 하나 먹어. 아빠가 먹지 말라고 했던 건 가서 하나 먹어. 먹어보질 않았어. 어때? 제일 좋아하는 거? 제일 좋아하는 건 밥이지 뭐. 생선 먹죠. 생선 다 좋아하는데 칼국수 먹었어. 칼국수. 칼국수 좋아해요. 바질국수. 또 떡도 좋아하고 뭐 생선도 잘 먹고 뭐 저 시루떡도 떡 다 잘 먹는데 뭐. 삼치 다 먹어. 어려서는 노상 아팠어. 어려서 배가 아팠어. 속이 안 좋았지. 오늘 아프지 않으면 내일 자 또 아프고 내일 나면 모레가 또 아프고. 그래서 이름이 곤내라고 지었어. 골고루 한다고 곤내라고 날더라. 옛날에 자랄 때 사흘 돌려도 아팠어. 혈압은 난 높았어. 자다가도 혈압 올라서 그냥 죽었다 살아났어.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냥 나 살리겠다고 그냥 울고 불고 그냥 아들 아들들한테 기별을 일고서 다니다가 문턱마다 넘어가다 다 넘어졌대. 가다 넘어지고 가다 넘어 문턱을 넘, 넘어갈 적마다. 아파하고 살면 병원에 안 갔어. 아파하고 살면 병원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고. 요즘 혈압 재러 왔는데 혈압 없다고 그러더라고. 노인정을 혈압 재러 와. 근데 혈압 뭐 정상이라고 그러던데.
할머니보다 나이 많은 분들이 없으시죠?
내가 제일 많아. 내가 제일 먹고 제일 건강해. 거기 사람들도 다 아프다고 다 그러는데 나만 아무 소리도 안 하잖아. 그래서 내가 그러는 걸. 내가 제일 나이 많고 먹었는데 제일 건강하네. 얼마나 보약만 먹었으면 저럴까 날더라 그래. 난 보약도 안 먹는다고 밥 잘 먹는다고. 그래서 안 좋다는 걸 내가 안 먹어. 맞는 것만 먹지. 그러니까 안 아프잖아. 허리 내리면 그대로만 생기라고. 그러면 아프지도 않고 병원에도 안 간다고. 그거 자랑하고 싶어. 난 병원에도 안 가봤다. <laughs> 이건 내가 이 소리 자랑하지, 자랑하지. 헛돈 쓰고는 하나도 없다고. 병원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잖아. 약을 먹을 필요가 뭐가 있어. 아프지도 않은데 약을 안 먹어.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걸 먹지 말고 좋은 거 먹고 살면 아프지도 않고 돈도 안 쓴다 그거지 뭐. 그냥 평생 잘 사는 거지. 지금 내 나이 구십여섯 거반 다 됐는데도 병원에도 안 갔는데 뭐. 나이 많으니까 그냥 죽을 때도 아프지 않고 죽을 거야 이제. 그 집에 하는 것도 아니고 바른 말 하는 건데 뭐. 나는 행복하지 좋지. 살아갈 말하지. <laughs>